나도 바보는 아니다. 이런 짓을 함으로써 발더스 게이트 최악의 어머니가 되리라는 것은 나도 안다. 세계 최악일지도 모른다. 아니, 어머니라는 호칭을 아예 버려야 할지도 모른다. 하지만 신들이시여, 내가 죽게 생겼는데 어떻게 합니까? 매일 이렇게 조금씩 죽어가며 살 수는 없다. 나는 애초에 어머니 재질이 아니었다. 내 귀한 아들은 물론 사랑한다. 세상 그 무엇보다도 사랑한다. 하지만 죽은 엄마보다는 도망간 엄마가 낫지 않은가. 밤만 되면 밖으로 나갔다. 위험을 감수한 거다. 오직 그럴 때만 사령술로 되살아난 존재가 된 느낌에서 벗어날 수 있었다. 한 잘생긴 남자, 입술이 예쁜 남자가 나를 데리고 오래 여행을 하고 싶다고 했다. 머리를 좀 정리해야겠어. 가진 돈을 전부 모았다. 오늘 밤에 그와 만날 것이다. 마지막으로 인생 같은 인생을 살 기회가 왔다. 신들이시여, 절 도와주소서.